O come, O come, Immanuel, and ransom captive Israel that mourns in long exile here, until the Son of God appear. Rejoice, rejoice, Immanuel shall come to thee, O Israel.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 백성 한 맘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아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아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두 가지 아기의 이름을 알려주었습니다. 첫째는 바로 예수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름을 알려주었는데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자, 우리가 이 두 가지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세상에 오셨는지 알 수가 있어요. 바로 첫째는 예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죠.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임마누엘의 그 깊은 뜻을, 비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 임마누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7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던 말씀이에요. 당시 유다는 아하스가 왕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아람의 르신 왕과 북왕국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연합해서 남유다를 공격했습니다. 한 나라도 아니라 두 나라의 침공을 받았으니 이 유다의 아하스 왕이 얼마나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자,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왕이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그 구원을 요청했어야 되는데, 그런데 어떻게 했죠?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다 했습니다. 막 흔들렸어요. 벌벌 떨면서 이제 큰일 났구나, 이 나라가 망했구나 하면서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하스야, 두 나라가 아무리 무서워 보여도 그들은 연기나는 부지깽이에 불과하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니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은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어요. 여전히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징조를 보여달라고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내가 도와주겠다, 내가 징조를 보여주겠다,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그것을 거절한 것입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또 한 가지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바로 그것이 임마누엘 약속이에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자, 임마누엘, 이 귀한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가 함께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죽은 자는 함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능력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그렇게 물으셨어요. 그때 제자들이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라 하더이다. 가만히 듣고 계시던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다시 물으셨어요. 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정말 주님께서 알고 싶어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의 생각이 아니에요. 남의 믿음이 아니라 바로 나의 믿음, 나의 생각이에요. 남이 만난 예수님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로 내가 만난 예수님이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을 했죠? 아주 유명한 대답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자, 주님께서 그의 그 고백을 듣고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베드로를 축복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당신을 바로 알기를 원하세요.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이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분, 우리 삶 속에 동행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주님은 아무것도 하실 수 없는 죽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정말 능치 못하심이 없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그 주님을 의지하여 세상에서 담대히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임마누엘 이 약속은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개입하신다, 그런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 머나먼 우주 너머에 아주 거룩한 곳에 계신 분이 아니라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우리 인간의 모든 삶을 체험하시고 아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을 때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간의 외로움도 경험하셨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의 죽음 앞에서 친히 눈물을 흘리시면서 슬픔도 경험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제자들로부터 배신당하는 아픔도 경험하셨고 십자가 위에서 내가 목마르다, 목마름도 경험하셨고 그리고 고통스러운 죽음까지도 친히 경험하셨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매 순간순간 경험하는 모든 감정과 그 모든 경험을 우리 예수님께서도 친히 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 우리가 얼마나 답답한지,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 우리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힘들 때 결코 혼자가 아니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억지로 마지못해 의무감으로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좋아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행복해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어떨까요? 혹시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 여러분 부담스럽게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저 나 혼자 내 맘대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도 아버지 곁에 있는 것을 아주 부담스럽게 여겼어요. 내가 아버지를 떠나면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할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어느 날 아버지를 찾아가서 당돌하게 유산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집을 나가서 아주 허랑방탕한 그런 생활을 하기 시작하죠. 과연 아들이 행복했을까요? 행복은 잠깐이고 결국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불행한 거지 신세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자, 그동안 아버지는 어땠을까요? 이 말썽꾸러기 아들이 나갔으니 정말 앓던 이가 빠진 것처럼 시원하구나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아들이 나간 날부터 이제나 저제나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려요. 아들과 함께 있을 때를 생각하면서 아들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구나. 아들이 다시 돌아와서 내가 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구나 하면서 아들을 그리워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그 아버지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들이 집에 돌아왔을 때 비로소 아버지와 함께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아버지 곁에 용서가 있었고 기쁨이 있었고 그리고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행복의 비결이에요. 어떤 목사님이 계셨는데요. 그 목사님의 큰 기쁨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날마다 저녁이면 사랑하는 딸의 손을 꼭 붙잡고 공원을 산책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아빠에게 오더니 아빠, 당분간 아빠와 산책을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이 많이 서운했어요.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 이유를 성탄절 아침에 알게 되었는데 딸이 아빠에게 드릴 선물로 슬리퍼, 아버지의 슬리퍼를 만드느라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었죠. 이제 목사님이 딸이 준비한 선물을 받으면서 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딸아, 너무너무 고맙구나. 아, 이것을 만드느라 얼마나 고생했니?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아빠는 이 선물보다 너와 함께 손을 잡고 산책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단다.
여러분, 하나님도 아마 같은 마음일 거예요. 우리가 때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아주 땀을 뻘뻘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많은 헌금을 준비할 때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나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도 좋고 나에게 많은 헌금을 드리는 것도 좋지만 나와 좀 함께 했으면 좋겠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성탄을 기다리면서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낮고 낮은 이 땅에 내려오신 임마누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고 주님과 더욱 동행하는 삶을 살겠노라 다짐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버리시고 이 세상에 내려오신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저희들 어리석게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때로 부담스럽게 여기고 하나님 없이 그저 내 뜻대로 살기 원했던 우리를 주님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임마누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 깊이 개입하시는 분이심을 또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간절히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그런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그저 세상 일 바쁘다고 주님과 만나는 그 시간을 갖지 못하고 게을리했던 저희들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임마누엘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하신 변함없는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이 험한 세상 살아가지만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기억하고 예수님의 손 꼭 붙잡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마음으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그들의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